물론입니다. 아래는 유튜브 영상용 2025 기아 셀토스, 기아 셀토스 리뷰 스크립트입니다. 총 글자 수는 5,000자 이하이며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트로 오른쪽 화살표 외관 오른쪽 화살표 성능 오른쪽 화살표 실내 오른쪽 화살표 안전 사양 오른쪽 화살표 가격 오른쪽 화살표 outro. 채널 인트로는 AK 오토엑스퍼트로 시작됩니다. 슬레이트 2025 기아 셀토스 전체 리뷰 스크립트 5,000자 이내 한국어. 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을 전해드리는 AK 오토엑스퍼트입니다. 오늘은 진화한 디자인과 첨단 기능으로 돌아온 2025년 형 기아 셀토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타일, 성능, 기술, 그리고 가격까지 완벽하게 분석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동차 외관 디자인, 익스테리어. 2025 셀토스는 한층 더 세련되고 강인한 인상을 전달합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star map LED 주간주행 등과 함께 넓은 tiger nose 그릴이 적용되어 SUV다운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측면은 간결하면서도 근육질 라인이 돋보이며 후면부는 redesign된 LED tail lamp와 연결형 light bar로 현대적인 느낌을 더했습니다. 17인치부터 18인치까지 다양한 휠 옵션으로 운전자의 개성을 살릴 수 있습니다. 톱니바퀴 주행 성능, 퍼포먼스. 2025 셀토스는 두 가지 powertrain으로 제공됩니다. 1.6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은 약 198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부드럽고 민첩한 주행을 선사합니다. 또한 스마트 스트림 2.0 자연흡기 엔진은 연비 중심 운전자에게 이상적입니다. 전륜구동과 전자식 AWD 시스템이 선택 가능하며 험로 주행까지 고려한 다이내믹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소파와 전등 실내 공간, 인테리어. 실내는 프리미엄 SUV 감성을 그대로 담았습니다. 12.3인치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하며 터치 감도와 UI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가죽 시트, ambient light, 열선 및 통풍 시트, 2열 reclining까지 탑승자 편의성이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적재 공간도 넉넉해 일상과 레저 모두 만족할 수 있습니다. 방폐 안전사양, safety features. 기아는 2025 셀토스의 다양한 별표 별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별표 별표를 탑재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LKA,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smart cruise control, SCC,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BCA 등 전방위적인 안전기능으로 가족과의 드라이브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차 보조 시스템과 surround view 모니터도 탑재되어 주차가 훨씬 쉬워졌습니다. 돈주머니 가격, price. 2025 셀토스의 국내 출시 가격은 trim에 따라 약 2,400만원에서 3,200만원 사이입니다. 고급 옵션 선택 시 가격이 소폭 상승할 수 있으며 다양한 패키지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예산에 따라 유연하게 선택 가능합니다.
성능과 디자인, 안전까지 종합적으로 보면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스피커 outro, out no. 지금까지 2025 기아 셀토스의 전반적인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SUV를 찾고 계시다면 셀토스는 분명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AK 오토엑스퍼트는 앞으로도 신차 리뷰와 자동차 정보를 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한 체크 표시 필요하시면 이 영상 스크립트에 맞는 별표 별표.